누가복음 2장 4절부터 7절입니다. 요셉도 다윗 집 족속이므로 갈릴리 나사렛 동네에서 유대를 향하여 베들레헴이라 하는 다윗 동네로 그 약혼한 마리아와 함께 호적하러 올라가니 마리아가 이미 잉태하였더라. 거기 있을 그때에 해산할 날이 차서 첫 아들을 낳아 강보에 싸서 구유에 누였으니 이는 여관에 있을 곳이 없음이로라. 그 지역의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들을 지키더니 주의 사자가 곁에 서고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추매 크게 무서워하는지라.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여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하더니 홀연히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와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아멘.
이 땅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경험할 수 있는 많은 일 중에서 정말 가장 신비롭고 그리고 경이로운 경험이 생명이 탄생하는 순간입니다. 우리가 뱃속에 10달 동안 아이가 있고 그 아이가 뭐 이렇게 움적거리기도 하고 뭐 이런 것들을 우리가 정말 뭐 느끼기도 하지만 그 하나의 생명이 정말 이 땅에 태어나는 그 순간만큼 사람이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경이롭고 신비로운 순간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그 태어난 날을 기념하고 축하하기도 합니다. 인생에 한 생명이 태어나는 것. 오늘 성경에는 예수님이 탄생하는 순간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 탄생하는 순간을 이제 누가가 기록하면서 일관되게 한 가지 한 가지 강조하고 있는 그림이 있습니다. 그것은 작은 것입니다. 겨자씨 한 알이, 작은 알이 떨어져서 그것이 자라서 큰 나무가 되는 것처럼 만왕의 왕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을 때 마치 겨자씨 한 알처럼 작은 그 작은 생명의 씨앗을 가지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예수님이 태어날 것을 예언했던 미가 선지자가 이런 예언을 했습니다. 미가서 5장 2절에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나올 것이라. 그의 근본은 상고의 영원에 있느니라. 그의 근본, 근본은 상고, 영원, 오래전부터 영원한 곳에부터 오시는 그분이 오시는데 어디 오신다고요? 유다 땅 베들레헴에 오십니다. 근데 그것은 유다 족속 중에서도 작다는 거예요. 여호수아를 보면 여호수아를 중심으로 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을 정복하고 그 땅을 분배받습니다. 그 유다 족속들이 분배받은 땅이 예루살렘 아래에 있는 베들레헴에 속한 곳이 유다의 이제 그 지파가 그 땅을 분배를 받게 됩니다. 거기에 보면 너희가 나누어진 땅에는 이런 성읍이 있다, 이런 도시가 있다 그러면서 도시의 이름들을 불러줍니다. 무슨 성이 있고 무슨 성이 있고 그러면서 112개의 성읍이 나오는데 거기에 베들레헴은 없습니다. 그 사람들에게 이 베들레헴이라는 도시는 알려져 있지 않은 것입니다. 작은 도시입니다. 그런데 미가 선지자가 예언을 하지요. 베들레헴 그 땅에 작은 도시에 구주가 오실 것이다. 하지만 사람들은 그 사실에 대해서 잊어버리고 맙니다. 왜요? 기억하지 못합니다. 그것은 특별한 도시가 아니었기 때문이지요. 작은 동네였습니다. 사람들이 기대하고 생각하고 바라보고 소망하는 것, 그래서 완전히 거스리면서 예수님이 베들레헴에 태어나십니다. 그것이 작은 도시였기 때문일 수도 있겠지만 많은 사람들이 호적하러 이제 이동하는 가운데 베들레헴에도 그 작은 도시에 많은 사람이 몰렸을 거예요. 근데 요셉과 마리아가 그곳에 도착했을 때 여관이 없었습니다. 예수님이 누일 곳이 없어서 찾다 보니까 마구간을 찾게 되었고 예수님이 누인 곳은 구유였습니다. 급히 해산할 곳을 찾아야 됐기 때문에 다급하게 찾았더니 너무나 낮고 초라한 곳에 예수님이 누이게 되었습니다. 미가 선지자가 예언한 것처럼 그의 근본은 상고의 영원에 있습니다. 성경 전체를 통해서 하나님이 구주를 이 땅에 보내기 위해 많은 계획을 하셨겠지요. 그 계획이 예언이 성취되어지는 그 순간, 그 순간을 인류인들은, 많은 후대 사람들은 기념하면서 특별히 예수님의 오심을 기념하는 특별한 방법이 있지요. 기원전과 기원후를 나누는 거죠. 2022년 지나고 2023년이 오는데 예수님이 탄생한 날을 기점으로, 그 해를 기점으로, 물론 학자들은 그것이 정확하지 않다고 그래요. 정확하지 않다고 그러지만 중요한 것은 특별한 의미를 부여했다는 거죠. 시간이 흘러가지만 그 시간을 계산하는데 예수님의 탄생을 기점으로 역사가 바뀌는 것입니다. 역사가 바뀔 뿐만 아니라 한 나라의 운명도 바뀌고 한 개인의 운명도 바뀌는 거예요. 기원 전과 기원 후로. 그만큼 예수님의 탄생이 중요하고 의미가 있다는 거죠. 베들레헴의 아기 예수로 오신 그분이 그의 근본이 상고의 영원에 있습니다. 잠시 있다 스쳐가는 인생이 아니라 영원 전부터 존재하신 그 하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오셨습니다. 왜 하나님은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시면서 보내심에 특별하게, 그쵸? 얼마나 많이 공을 들이셨겠어요? 여러분 그렇지 않으시겠어요? 우리가 특별한 것을 준비한다 그러면 모든 것을 다 동원해서 모든 것을 다 담을 수 있는 완벽하고 분명한 메시지를 담을 수 있는 어떤 것들을 계획하겠죠. 예수님이 베들레헴이라는 동네의 마구간에 태어나지 않고 왕궁이나 큰 저택에 태어난다. 그렇다고 해서 예수님이 근본이 바뀌는 건 아니죠. 그분이 구주가 될 수 없는 것도 아닙니다. 능력이 있고 힘이 있고 부와 권세가 있는 가문에 예수님이 오셨다. 그런다고 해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 아닌 것은 아닙니다. 더 많은 사람이 주목해 볼 수 있겠죠. 더 많은 사람이 관심을 가질 수도 있겠죠. 더 많은 일을 어떻게 보면 할 수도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얼마든지 이 땅에 힘 있고 권세 있고 능력과 부와 명예를 가진 모습으로 오실 수 있었어요. 하지만 예수님은 그것이 아니라 이름도 알려주지 않은 작은 도시에 그것도 가장 낮고 가난하고 천한 모습으로, 그리고 평범한 모습으로 그 평범한 부모에게서 그 아이가 태어납니다. 물론 예수님의 부모였던 요셉과 마리아는 믿음이 좋고 신실한 부부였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삶은 세상에서 보기에도 뭐 내세울 것도 없고 뭐 자랑할 것도 없고 이렇게 평범한 한 인생의 한 가문의 작은 모습으로 왔습니다. 예수님의 시작이 이렇게 낮고 천했다면 그의 끝은 어땠을까요? 예수님의 끝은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십자가였습니다. 시작은 초라했지만 우리가 욥기에서 우리가 좋아하는 구절이 하나 있지요. 내 시작은 미약했으나 내 나중은 창대하리라. 기대하지요. 내 시작은 미약하지만 내 나중은 창대할 거야. 근데 이게 욥의 친구가 욥에게 했던 말이잖아요. 그죠? 어쨌든 우리는 이런 걸 기대합니다. 내 시작은 미약했지만 내 나중은 창대할 거야. 인생의 역전 드라마. 야구에서 9회 말 투아웃 2, 3 만루에서 역전 만루 홈런을 치는 것처럼 우리의 인생이 그런 것들을 기대하지요. 하지만 예수님의 생애는 어땠습니까? 마구간에서 낮고 초라하게 시작했던 그 예수님의 삶이 어디에서? 십자가에서. 그의 몸이 십자가에 달리고 비참스럽고 정말 처참하고 끔찍한 모습으로 태어날 때보다 더 낮고 초라하고 힘든 모습으로 예수님이 이 땅의 생을 마감합니다. 이런 예수님의 생애를 보면서 우리는 무엇을 얻을 수 있을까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세상은 죄로 인하여서 깨어지고 어그러지고 어둡고 뒤틀려지고 혼돈되어져 있고 상한 세상이었습니다. 죄악과 어둠이 가득한 이곳에 예수님이 오셨습니다. 그 예수님이 시작이 그랬고 마지막이 십자가였다면 그 예수님의 생애를 통해서 은혜 받지 못할 사람이 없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그렇게 시작했고 그렇게 끝냈다면 예수님이 가지 못할 곳이 없어요. 예수님이 감당하지 못할 사람이 없는 거예요. 예수님이 만나지 못할 사람이 없는 거예요. 예수님이 그 은혜와 사랑이 미치지 못할 곳이 없는 거예요. 만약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가장 화려하고 크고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오셨고 많은 업적을 남기고 정말 많은 사람들이 정말 그렇게 애도하는 가운데 숨을 거뒀다. 그렇다면 존경을 받을 수 있을지 모르지만 이 땅에 수많은 사람들이 좌절하고 절망하고 낙심했을 거예요. 왜요? 예수님의 생애가 우리와 전혀 다른 어떤 삶이었다. 우리를 어떻게 알아? 그런 삶을 살았는데. 내 형편과 내 처지와 내 상황에 대해서 어떻게 공감할 수가 있겠어요? 그러면서 우리는 그 예수님의 삶이 위로가 되지 못하고 예수님이 우리에게 큰 소망이 되지 못했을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의 은혜를 받고 예수님의 사랑을 받은 사람들이 그의 삶이 예수님을 만나고 정말 기원전과 기원후가 나누어지듯이 변화되어진 사람들이 고백하는 고백이 있죠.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님의 은혜 놀라워.
나 같은 죄인을 찾아오신 주님, 어떻게 해요? 그분이 이 땅에 오셨을 때의 모습과 그의 생애와 그의 마지막을 보면 그 은혜가 나에게도 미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디모데가 그의 인생을 마지막을 고백하면서 자기 인생을 뭐라고 고백합니까? 내가 아니 바울이 이렇게 고백을 하지요. 디모데에게 보낸 편지에게 하나님이 죄인 중에 괴수인 나에게도 은혜를 베풀어 주셨다. 죄인 중에 괴수, 우두머리, 죄인 중에 가장 죄인인 나에게도 주님이 찾아오셔서 은혜를 베풀어 주셨다. 우리 인생 가운데 주님의 생애를 묵상하면서 예수님이 구해 나신 것을 바라보면서 예수님의 은혜가 미치지 못할 것이 없는 거예요. 예수님의 사랑을 받지 못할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저와 여러분도 예수님이 그렇게 오셨기 때문에 예수님의 사랑이 우리 가운데도 임하게 된 거지요. 성탄절이 되면 연말하고 겹쳐가지고 온 땅이 화려하게 이제 추리와 여러 가지 것들을 장식을 합니다. 광목동에도 오래간만에 이제 코로나를 못 했다가 추리 이제 막 장식을 하고 이제 빛을 발했겠지요. 사람들의 마음이 듬뜨고 사람들의 마음이 기쁨이 차고 넘치는 이때에, 이 순간에도 여전히 예수님의 말구에 오신 것처럼, 예수님의 십자가에 달리신 것처럼 좌절하고 절망하고 낮고 초라하고 어둡고 힘든 인생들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 인생을 향하여 예수님이 오셨고, 그 인생들을 향하여서 예수님의 삶을 따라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그 은혜를 받은 자로서 우리가 치유되어지고 은혜 받은 자로서 우리의 삶이 소망이 되고 위로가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오늘 예수님이 탄생하는 이 순간에 이제 목자들이 예수님의 탄생의 소식을 들었을 때 천사들이 예수님의 탄생의 메시지를 이렇게 증거하지요. 이 14절입니다. 이 14절 말씀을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4절, 14절, 너 형제 14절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14절입니다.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지극히 높은 곳에는 뭐가 있다고요? 영광이 있습니다. 땅에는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가 있습니다. 사람들은 이것을 바꿔놓습니다. 어떻게 해요? 하늘에는 평화, 하늘은 평화롭고 고요하고, 하늘에는 평화, 땅에서는 영광. 내가 영광. 사람들이 이것을 바꾸어 놓습니다.
하나님이 땅에 영광을 주지 않으셨습니다. 이 땅에는 뭐가 필요합니까? 평화가 필요합니다. 이 땅에는 평화가 필요합니다. 사람들을 예수님은 이 땅에 평화를 주러 오셨습니다. 사람들은 끊임없이 평화를 추구합니다. 평화를 추구하지만 이 평화는 어때요? 내가 영광을 얻기 위한 평화입니다. 내가 영광을 얻기 위해서 평화를 추구하다 보니까 뭐가 일어나요? 다툼이 있습니다. 전쟁이 있습니다. 싸움이 있습니다. 인류 역사가 시작되어지고 난 다음에 한순간도 전쟁이나 다툼이 없었던 순간이 없었다는 거예요. 모든 사람들은 평화를 구하는데 그 평화는 어떻게 해요? 내가 영광을 얻기 위한 평화입니다. 예수님 이 땅에 오셨습니다. 구주로 오셨습니다. 곧 그리스도 메시아 구주가 되셨습니다. 예수 믿음으로 하나님과 화목되어지고 죄사함을 받고 내 마음속에 진정한 평화가 임하고 이 임한 평화로 다른 사람과 평화하고 용서하고 화해하며 그렇게 살라고 주님이 이 땅에 오셨지요. 그런데 사람들은 예수님으로 인한 평화를 얻기보다 어떻게 해요? 영광을 구합니다. 낮아짐으로 얻는 평화보다 영광을 구하기를 소망합니다. 이 세상에서 더 높아지고 부유해짐으로써 얻는 그 영광을 통해서 평화를 얻으려고 하는 거지요. 그런데 이 영광은, 이 평화는 어떻게 얻게 되어져요? 다툼으로, 싸움으로, 다른 사람 것들을 내가 취함으로 그 평화를 누리고 그 영광을 얻음으로 누리는 평화, 이것을 얼마든지 정당화하는 거죠. 세상의 원리는 그렇습니다. 내가 높아지면 누군가 낮아지고, 내가 강해지면 약한 사람이 있고, 내가 부해지면 가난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스스로 낮아지기도 하고 가난하게 되기도 하고 약해지기도 하지만 우리 인생이 그렇게 살아야 된다는 것은 아닌 거죠. 우리 인생에 하나님 은혜를 주시면 얼마든지 이 땅에서 부와 명예와 권세를 누릴 수 있는 거예요. 근데 그것이 뭐가 아니라고요? 영광이 아닙니다. 평화의 도구로 쓰여지는 거예요. 평화의 도구로 사용되어져야 하는 거죠. 근데 사람들은 그것을 영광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이 세상은 영광을 얻음으로 누리는 평화인 거죠. 그래서 그 영광을 얻기 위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평화를 가벼운 것으로 여기고 어리석은 것으로 여기지요. 그러나 주님은 말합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평화, 그 평화를 얻는 자, 기쁨이 있는 자들에게, 주님을 만난 기쁨이 있는 자들에게 누려지는 평화가 있다는 거지요. 임마누엘, 임마누엘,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게 기쁨이고 그 기쁨으로 우리에게 평화가 누려집니다.
요한복음 13장에 보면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팔려 나갑니다. 은사십에 대제사장에게 예수님을 팔아 넘깁니다. 그가 나간 후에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인자가 영광을 받았고 하나님도 인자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셨도다. 예수님이 팔려갔는데 예수님 십자가에 누가 형제 눈 뜨고 날 봐. 눈 뜨고 딱 봐. 예수님이 십자가로 팔려가시는 그 순간, 가장 낮아지고 비참해지는 그 순간, 자신의 모든 것을 버리는 그 순간 예수님이 영광을 받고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셨다는 거예요. 버림으로 낮아짐으로 얻는 영광, 이게 예수님의 생애의 메시지고 기독교의 메시지인 거죠. 그래서 빌립보 2장에 이런 말씀을 하죠. 현대인 성경에 보면 예수님의 마음을 가지세요. 원래 하나님의 모습을 지니셨지만 하나님하고 동등된 것 생각하지 않고 자기의 모든 특권을 내려놓고 종의 모습으로 사람과 같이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셨어요. 자기를 낮추시고 십자가에 달려 죽기까지 순종하셨어요. 그렇게 낮추신 주님을 하나님이 어떻게 해요? 최고로 높여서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셨고 하늘과 땅 아래에 있는 모든 자들이 그 예수님 앞에 무릎을 꿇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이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고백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더라. 그러니까 우리가 이 땅에서 받는 영광은 뭐예요? 내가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고백했을 때 하나님이 받으시는 그 영광이 우리의 영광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받으시는 영광이 우리의 영광이 되는 거지, 내가 받는 영광이 하나님의 영광이 되는 게 아니라 내가 낮아짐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림으로 하나님이 받으시는 그 영광의 빛이 나의 기쁨이 되고 나의 영광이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내가 이 땅에서 받는 영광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돌려야 된다. 그러다 보니까 그것이 어떻게 해요? 나의 자랑이 되고 그 속에서 평화를 잃어버리는 일들이 있는 거죠. 예수님의 낮아지심이 우리에게 영광이 됩니다. 왜 영광이 될까요? 왜 하나님께 영광이 되어질까요? 그것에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 나타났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하나님의 사랑이다. 나 사랑이야. 내가 사랑이야. 나 사랑이야 라는 것을 어떻게 우리가 입증할 수 있을까요? 말로만 사랑한다 100번 1000번 하지만 그게 마음에 와닿아야 되잖아요. 나 사랑해 입술로만 고백한다고 그 사랑이 나에게 정말 와닿는다는 것은 사랑의 증거가 있어야 되잖아요. 예수님이 나는 사랑이야. 그 사랑의 증거를 뭘 통해서?
예수님을 통해서 보여주셨어요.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예수님 안에서 온전히 드러났어요. 하나님의 사랑이 부어졌어요. 십자가에 부어졌고 예수님의 삶을 통해 부어졌고 사랑이 있는 곳에 영광이 있는 것이에요. 이 땅은 정말 예수님의 사랑이 필요한 곳입니다. 우리 인생은 주님의 사랑이 필요합니다. 자꾸 초라하고 상처받고 외롭고 힘든 사람들, 어떤 사람이 수렁에 빠졌어요. 그래서 올라오라고 격려하는 거야. 힘내! 거기 있으면 죽어! 빨리 올라와! 내가 밧줄 던져줄 테니까 힘내서 올라와! 올라와! 근데 문제는 그 사람은 거의 죽은 바 되어가지고 그 밧줄 잡을 기력도 없는 거예요. 근데 아무리 격려하고 너는 할 수 있어, 너는 할 수 있어, 힘내야 돼 막 그런다고 해서 그 사람이 거기서 나올 수 없는 거예요. 방법은 뭐예요? 그 수렁에 누군가 들어가야 돼요. 들어가서 그 사람을 업고 끌고 올라와야 되는 거예요. 그 일을 누가 하셨다고요? 주님이 하신 거예요. 이 땅에 오신 거예요. 아기 예수로. 거기에 사랑이 있는 거죠. 또 하나 그 영광이 되는 이유는, 예수님이 구주이신 이유는, 이게 복음이고 이게 능력인 이유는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그 일을 하셨기 때문입니다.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일을 내가 했던데 그것도 뭐 정말 귀한 일이죠. 하지만 그것은 별로 그렇게 생색낼 일은 아니에요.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일인데, 근데 아무도 할 수 없어요. 그 사람만이 할 수 있어요. 그 사람만이 할 수 있는 그 일을 그가 행했다. 그래서 얼마나 큰 일이겠어요. 예수님의 탄생을 이제 천사가 마리아에게 가서 이야기를 하지요. 마리아여 무서워하지 말라. 네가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다. 보라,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가 큰 자가 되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라 일컬어질 것이다. 주 하나님께서 그의 조상 다윗의 왕위를 그에게 주시리라. 영원히 야곱의 집을 왕으로 다스릴 것이다. 그 나라가 무궁하리라. 근데 뭐라고 말해요? 마리아가 문제가 있죠. 나는 남자를 알지 못해요. 저는 처녀예요. 남자를 알지 못하는 내가 어떻게 아이를 잉태하고 낳을 수 있습니까? 그랬더니 천사가 말하지요. 이르시되 성령이 네게 임하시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영광이 너를 덮으시리라. 이러므로 거룩한 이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어지리라. 하나님이 하신다는 거죠. 그때 마리아가 고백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하지 못함이 없습니다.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일. 이 땅에 수많은 사람들, 성경에도 보면 수많은 성경의 위인들이 있죠. 아브라함, 다윗, 모세, 수많은 여호수아, 다니엘, 이사야, 예레미야, 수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있지만 그들이 와서 많은 일들을 행했고 많은 기적을 행했고 많은 좋은 말씀들을 남겼지만 그들이 할 수 없는 일, 그 일을 주님이 하기 위해 오셨어요. 천사를 보내도 안 되고 믿음의 사람을 보내도 안 되고 이 일은 누가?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야만 이루어지고 성취되어지는 일이고 그 일을 주님이 행하셨어요. 예수님이 오신 성탄절, 하나님이 우리에게 선물로 예수님을 주지 않았다면 우리에게 이렇게 드려서 예배드리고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천국을 소망하고 이 땅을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이 아름답고 기쁘고 영광스러운 일은 우리에게 일어나지 않았을 거야. 죄인을 구원하실 수 있는 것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것. 이 땅에 무엇을 가지고 어떤 것을 가지고도 이룰 수 없는 그 일을 위해서, 그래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그 영광이 우리에게 기쁨을 주셨고 평화를 넘치게 하셨습니다. 이 은혜 기쁨을 누리고 또 증거하는 그런 삶, 한 해를 이 은혜 가지고 마무리하고 새해를 힘있게 시작하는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모두에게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참 소망이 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하늘의 영광, 땅에는 기쁨, 평화, 아버지 성탄절에 우리 안에 소망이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시 한번 힘을 얻게 하시고 다시 한번 우리가 주의 사랑 안에 서게 하시고 그 은혜로 인하여서 소망을 가지게 하여 주옵소서. 믿음으로 승리하는 은혜 우리 가운데 허락하여 주옵소서.
아멘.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 시간 우리 가운데 이 성탄의 기쁨이 충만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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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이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위로하심이 주님의 탄생을 기뻐하며 찬양하는 모든 하나님의 자녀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나이다.
아멘.